그림 서식 변경 후 서식은 유지하고 그림만 변경하기. 테두리 및 그림자, 반사와 같은 그림 서식을 변경한 후 서식은 그대로 유지하고 그림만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른 여러 개의 그림을 같은 서식으로 표현할 때 유용한 작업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4개의 이미지가 있고요. 이 이미지에 같은 서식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지를 선택하시고요. 그림 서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림 테두리에서 색상을 흰색으로 적용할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그림 테두리에 들어가서 두께에서 지금 보여지는 것보다 더 두꺼운 걸 하고 싶어요. 그러면 다른 선 선택합니다. 그리고 너비 부분을 조정하시면 돼요. 20pt로 할게요. 20하고 엔터 적용합니다. 그런데 지금 배경색이 흰색이다 보니까 그림의 테두리를 흰색에 아무리 두껍게 해도 표시가 안 나죠. 이럴 때 그림 효과 중에 그림자의 바깥쪽 옵셋 가운데라는 것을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그러면은 흰색의 20pt 너비를 가진 이 테두리를 가진 그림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이 서식을 나머지에도 똑같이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식이 적용된 그림 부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홈 탭에 서식 복사라고 있습니다. 서식 복사 클릭. 그러면 마우스 포인터에 페인트 붓 모양이 따라 붙고요. 서식을 똑같이 만들고 싶은 두 번째 그림을 클릭. 그러면 서식이 첫 번째에 있는 그림 서식과 똑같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서식 복사는 1회만 적용이 돼요. 만약에 그림이 여러 개 있을 경우에는 서식 복사가 1회가 아니라 여러 번 계속 반복되면 좋겠죠. 이렇게 반복되게 하기 위해서는 서식 복사라는 이 명령 단추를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서식이 적용된 그림 이미지를 선택하신 후 서식 복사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마우스 포인터에 페인트 붓 모양이 따라 붙고요. 세 번째 이미지를 클릭. 어때요? 적용되면서 마우스 포인터에는 뭐예요? 서식 복사가 계속 될 수 있다라는 페인트 붓 모양이 따라 붙고 있죠. 네 번째 그림 이미지도 선택. 계속해서 지금 페인트 붓은 이렇게 따라 붙고 있어요. 이제 명령을 끝내고 싶다 하시면은 마우스 배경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키보드의 ESC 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명령이 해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림에 다양한 서식을 적용하고 다른 이미지, 그림에도 똑같이 서식을 복사해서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잘 만들어진 서식이 적용된 이미지를 그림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림을 교체하고 싶은 그림을 선택하신 후에 그림 서식에 바꾸기라는 것을 클릭해 주시고요. 파일에서 그림 삽입 대화 상자가 열리면 바꾸고 싶은 이미지를 선택을 하세요. 그런 후에 삽입 클릭합니다. 그러면 어때요? 서식은 유지되면서 그림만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작업을 다 끝내고 이 그림은 나는 서식을 없애고 싶다 이럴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서식을 없애고 싶은 그림 형태를 선택하시고요. 그림 서식에 그림 원래대로의 그림 원래대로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어때요? 서식은 사라지고 그림 형태만 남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림에 다양한 서식을 적용하고 또 이 적용된 서식들을 다른 그림에도 서식 복사를 이용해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서식이 잘 적용된 그 그림 이미지를 그림만 교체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어요. 이 다양한 방법들을 잘 기억하셔서 실무에도 잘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